경이로운 일꾼.
오늘 일꾼 좋아.
아주.
왜냐면 일단 키도 크고.
속도 늘려도 되겠는데?
아, 그래요?
늘려볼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늘려볼까? 아, 지금 안 돼.
네, 네.
우리 내일 여기서 다 하는데 내일 오실래요?
네. 저요?
네.
어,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어, 너무 힘든데요, 여기?
오, 속도 높였는데도 잘해.
어, 속도 높인 거예요?
높인 거예요. 일 단계 하나 더 높여야겠다.
아, 네. 네. <laughs>
어, 두 개 더, 두 개 더 높이면 두 배 한 삼 개월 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네. 삼 개월이요?
응. 속도 이렇게 높여서 못 하는데?
아, 진짜? 아, 그래요? 네.
오로 높일 거예요.
네.
자, 시작 누릅니다.
네.
긴장.
네. 오.
오, 네!
네. <laughs>
더 높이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오, 돼. 자, 지금 오예요, 오.
네, 네.
자, 오.
잘하고 있어?
오, 잘해. 육도 돼. 자, 시작 누릅니다.
네.
시작. 네. 오!
어, 쉽지 않은 건데?
아, 이게 이거 아니, 벌써보다 이게 더 어려워. 어, 두 배라는 거.
이거 때려치고 도배로 이제 전향하는 걸로.
<laughs>
내 칠로 한번 해보자, 그럼.
칠로요? 어.
어, 칠로.
네.
스타트.
네. 네.
아, 솔직히 있다. <laughs> 와요, 내일 기계 뽑아야 돼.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몇 단계에서 해요?
보통 이, 삼? 이, 삼.
네. 소질을 찾은 것 같아요.
칠인데 지금 너무 잘하세요.
네, 잘하는 거예요?
쉬운 거 아니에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좀 쉬워 보이는데.
<laughs> 해보세요, 피디님.
자, 그 피디 해봐, 해봐, 해봐.
아, 피디님 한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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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피디님도 잘하면 우리 다 때려치고 같이 도배하러 다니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해보세요.
앉으세요.
제가 카메라, 카메라 주시고. 지금 돌아, 돌아가고 있, 있는 거죠?
손으로. 아, 일단 속도를, 자, 속도를 똑같이 할까? 이로 오케이, 삼, 아, 이, 삼, 오케이.
삼.
자, 이거 누를게요.
네. 도전!
이거, 이거, 이거 손을 들어야 돼요. 시작.
어, 삼 괜찮아.
어, 삼 할만해요?
어, 네, 괜찮아.
오케이.
오, 삼 성공.
자, 두 개, 두 개 가보겠습니다.
네, 네.
두 개. 속도. 자, 지금 삼 대 오, 오, 오. 자, 시작.
어? 아,
<laughs>
그 일꾼이 잘하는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인정.
아, 네.
아, 손이 막 떨려.
인정.
그러니까 스타트 눌러드리고 갑니다.
네. 네.
이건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불안하다. 근데 지금 필이 딱 봐도
네. 이게 실수하면 안 된다는 부담감이 엄청났어요. 이게.